그림이 이렇게 완성이 이제 된 거를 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아니, 여기 뭔가 좀 더 넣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렸지만 그럴 때는 이걸 더 넣고 싶을 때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여기 보면 포토샵은 레이어 기능이 있어요. 레이어 기능. 그걸 아주 활용을 잘하면 되게 좋아요. 사실은 이게 늑대 따로, 배경 따로, 하늘 따로 레이어를 각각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수정하기 더 편해요. 근데 그거를 제가 하나에다 다 그렸기 때문에 좀 여기 레이어 하나가 돼 있는 거고, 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자, 여기 레이어 하나 나왔죠? 1번. 그럼 여기에 늑대가 달려. 그럼 여기 하늘에 뭔가 있지만 여기에 같이 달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으면 좋겠어요. 뭐 늑대, 아니면 저 멀리 늑대가 또 하나 더 한다든지, 아니면 여우를 한다든지 하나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붉은 여우를 하나 그려볼게요. 붉은 여우를. 브러쉬도 저번에 바꿔서 이제 다른 스타일로. 자, 이렇게 그리면 얘가 그리기가 어려워요. 여기 내가 여기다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너무 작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죠? 확대. 자, 컨트롤 플러스 스페이스바 누르고 옮기면 딱 옮겨져요, 화면이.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돼요. 누르고 커서를 딱 대고 옮기면 옮겨집니다. 자, 여기에 레이어 1번에 달리는 늑대를 이제 그려보는 거죠. 그 브러쉬 사이즈도 적당한 크기로 잡아줘요. 붉은 늑대 막 뛰어가요. 붉은 늑대요. 네, 붉은 여우, 붉은 여우로 할게요. 붉은 여우. 멀리서 보면 여우인지 늑대인지 잘 구분 안 되겠지만 다 그리면 아마 여우 같은 느낌이 나올 거예요. 자, 좀 더 확대해서 해볼까요? 자, 컨트롤 플러스 이렇게 몸통을 막 그렸어요. 모든 동물의 기본적인 형태는 다 거기서 비슷한 거니까 큰 차이가 없어요. 대부분 다. 약간의 모양이 좀 다를 뿐이지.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화이트로 해서 이거는 여기가 좀 하얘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하얀색으로 하면 뒤 바탕이 하얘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뒤를 색을 좀 칠해 볼게요. 다른 색으로.
이렇게 산이 있는 것처럼. 이건 지금 칠하는 거는 배경에 제가 지금 색을 칠하는 거예요. 여기 레이어 1번이 아니라 여기 배경에. 다시 레이어 1번으로 가서 얘를 또 그려야 되겠죠. 요거를 스포이드 찍어서 레드 브러쉬. 항상 붓 사이즈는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크게 했다 작게 했다가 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시 화이트로 해서 이렇게 더 확대해서 눈을 그려주는 거죠. 축소. 정교하게 할 때는 확대, 축소 이걸 잘하면 됩니다. 늑대가 이렇게 해주면 저 멀리 여우가 달리고 있죠. 그 다음에 이 공간에 새를 또 넣고 싶어요. 날아가는 새. 그럼 여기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요. 왜 그러냐면 분리가 돼야 나중에 이걸 내가 옮길 수가 있거든요. 늑대가, 여우가 여기에 있는데 좀 더 옮기고 싶어요. 그러면 이걸로 맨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화살표 되어 있는 거, 움직이는 거, 저 무브하는 거. 이렇게 움직이면 내가 위치를 옮길 수 있어요. 위치를 어디다 놓을지 놓을 수 있고, 얘를 좀 더 크고 축소할 수도 있어요. 이 크기를. 이게 이제 컨트롤 T를 누르면 이거 선택이 돼요. 컨트롤 T 단축키인데, 여기서 Shift 키를 누르면 같은 비례로 이렇게 늘어나요. Shift 키를 안 눌러주면 얘가 이렇게 돼요. 같은 비례로 하려면 Shift 키를 누르고 옮겨야 얘가 크기가 조절이 돼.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그래서 레이어로 해놓으면 편하다는 얘기죠.